아, 두 분 고생 많았어요. 비 오는 궂은 날씨였는데 어, 신림동에서 상가 방문 전도를 이천 년 전에 예수님이 알려주셨던 누가복음 말씀으로 이 집 저 집 직접 방문해보니까 좀 어때요? 오늘 마무리했는데 좀 소감을 간단히 얘기해 주시죠. 방문 상가 전도 어땠는지. 기훈이부터.
그냥 매번 전도할 때마다 느끼는 건데 그냥 처음에 그런 걱정이나 그런 근심 같은 거는 없고 항상 하고 할 때마다 기쁘고 그런 뿌듯함, 즐거움이 항상 임하는 것 같아요. 이번에도 하면서 뭔가 두근거리고 되게 좋았고 이런 그냥 메시지가 담겨있는 작은 종이일 뿐이지만 그 종이로 인해 굉장히 다양한 방법으로 역사하실 거라고 믿고요. 너무 역시나 오늘도 너무 좋았습니다.
예, 하면서 기억에 남으신 분 계셨어요? 기억에 남는 사장님.
그 한 오른쪽 팔이 없으셨던 사장님이 계셨는데 굉장히 뭔가 안에 에너지가 넘쳤고 긍정적이셨고 이제 정말 흔쾌히 받으시면서 thank you 이렇게 하셨는데 굉장히 뭔가 긍정적인 영향이 있을 것 같아요.
아, 고생했어요. 비 오는 날에도 불구하고. 우리 인준이는 좀 오늘 어땠어요? 저번 주랑 노방전도 길거리에서 하는 거랑 일일이 상가를 방문해서 우리 자영업 사장님들에게 전도하는 거랑 좀 다른 차이점이 뭐였고 오늘 좀 소감이 어땠는지.
음, 차이는 차이점은 잘 모르겠고 처음엔 또 항상 저번과 같이 많은 떨림이 있었지만 하나님 말씀 안에서 이렇게 하나 둘 말씀을 나눠주는 게 너무 행복했던 시간이었고 이제 그 문을 열고 들어가는 것이 어렵지 않고 당당하게 들어갈 수 있어서 너무 좋은 시간이었어요.
이제 한 해 한 해 거듭해서 벌써 세 번째 전도인데 그래도 지난 시간을 되돌아봤을 때 지금은 굉장히 또 우리도 뭔지 모르게 자신감이 붙었죠.
네.
이제 상가 방문해서 여유롭게 가서 복음을 전할 수 있을 정도로 어딘지 모르게 마음의 여유가 생긴 것 같습니다. 이제 다음 주는 우리 예고한 대로 타겟 전도, 우리 지인이나 친구들을 만나서 어떻게 그 특정인을 정해놓고 전도하는 방식으로 타겟 전도로 갈 텐데 어, 기도하면서 준비하자고요.
네.
네.
그 친구 이름이 뭐라고요?
친구 이름은 장건입니다.
지금 본인이 전도의 타겟이 되고 있는지 모르고 있죠?
네, 아마 전혀 생각하지도 못할 거예요.
우리끼리만 정한 거죠.
네.
네. <laughs>
길거리 전도, 노방 전도, 이제 방문 상가 전도에 이어서 타겟 전도 다음 주에도 이어갈 텐데, 우리 또 우리 라이브로 시청해 주시는 분들을 위해 간단히 어떤 메시지를 전하고 싶은지 간단히 한마디 메시지를 전하고 마무리할 텐데, 어, 우리가 전도하는데 임했을 때 마음가짐은 전도는 하나님이 하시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해도 될까, 아, 지금 문을 열고 들어가도 민폐가 아닐까, 방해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있는데 사실은요, 그 생각을 뛰어넘고 전단지를 주고 메시지를 전할 때 하나님이 역사하세요. 사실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많이 있거든요. 근데 지금 우리 마음속에 낙심자도 있고 여러 가지로 힘든 상황도 있는데, 우리가 복음 전단지를 전달하는 것만으로도 다시 신앙에 대해서 생각해보고, 물론 불신자가 복음을 받아들이면 더욱 좋지만 예수님 믿고 낙심하신 분들, 좀 신앙적으로 어려우신 분들이 우리 전단지를 받고 다시 한번 용기를 내고 힘을 받는 경우가 사실 생각보다 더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저 말씀에 의해 순종해서 복음의 씨를 뿌릴 뿐, 물 주고 자라나게 하시는 분은 누구다?
하나님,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역할을 충실히 다했기 때문에 두 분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난
마지막으로 전달하고 싶은 메시지, 이, 이 우리 복음 전도단에 초청하고 싶거나 누군가가 콜링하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 영상 메시지 한번 간략하게 하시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음, 많은 중보기도 부탁드리고 시간 되시는 분은 오셔서 한번 함께 해보면 제가 장담합니다. 정말 행복한 임재를 느낄 수 있을 겁니다.
같이 행복한 시간을 나눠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제가 질문하겠습니다. 복음이 뭐다?
기쁜 소식입니다.
기쁜 소식.
인간에게 뭐가 가장 기쁘다?
하나님 만나는
하나님을 만나는 것,
하나님을 만나는 길이 뭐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
예수님을 믿는 것.
아멘. 수고하셨습니다.